봉고 쓰리 와이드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 포함해서 이렇게 차량이 막 입고가 되었고요. 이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마지막 디젤 모델입니다. 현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고 이 와이드 파워게이트는 두 개가 이렇게 적재되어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. 지금 뒤에 보이는 차량 봉고 쓰리 와이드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소형화물 영업용 번호판 포함해서 이렇게 차량이 막 입고가 되었고요. 차량 연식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마지막 디젤 모델입니다. 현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고 포터에서는 트랜스 파워게이트, 봉고쓰리에서는 와이드 파워게이트입니다. 그럼 와이드 파워게이트는 뭐냐? 보통 우리가 카고 같은 경우 적재함 날개 부분이 하나만 있는 반면 이 와이드 파워게이트는 두 개가 이렇게 적재되어 있어요. 아무래도 조금 더 높은 짐이라든지 소형 오토바이, 가구, 가전 이런 것들을 싣기 위해서 아무래도 좀 장점이 있고요. 밑에 휠 같은 경우도 이제 연비라든지 열 효율성 이런 알루미늄 휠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리프트 이제 이렇게 모터 방식으로 해서 상하, 닫힘, 열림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적재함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합니다. 아무래도 키로수가 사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물건을 실지는 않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적재함 길이는 이천팔백삼십, 폭은 천육백삼십, 그리고 요 파워게이트 경우도 이 단으로 이제 폈을 때 일 미터 오십팔 센티미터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파워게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단을 접어서 또는 이렇게 펴서 이제 작동을 하면 되고, 지금 파워게이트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작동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펴놨고 하부 쪽 보시면 이제 실린더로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장착이 돼서 아무래도 좀 튼튼한 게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. 이렇게 지금 작동이 잘 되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요소수 타입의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도 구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가 남아있는 상태고요. 당연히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.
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.
중고화물차 에이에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.
신화트럭 화이팅!
신화트럭 화이팅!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엘피지에서는 스마트 버튼 시동키가 나오고 디젤 모델은 보통 우리가 그냥 일반 키가 나오는데, 요 차주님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원격 시동키로 스마트 버튼으로도 장착을 해주셨고요. 옵션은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크루즈부터 해서 뭐 안전장치, 그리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필름도 굉장히 고급으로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디젤 모델로 와이드 파워게이트를 구매 예정이신 예비 차주님들이 이 차량 거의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또 소형 화물 이렇게 영업용 번호판까지 한 번에 그래서 영업을 바로 투입하실 수 있는 최적의 차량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영상 보시고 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예비 차주님들이 또 저희 신화트럭 찾아오셔서 차량도 구경하시고 또 이야기한 자리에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.